잘 잤어? 오늘 한 밤 더 잘 거야. 아빠랑.
응? 여기서.
카라반이라고 자동차로 된 집에서 한 밤 더 잘 거야. 근데 그 차가 버튼 띡 누르면 변신해, 로봇으로.
어. 응. 빵. 뻥이잖아.
아, 진짜로.
진짜 빵.
로봇으로 변하는 차야.
만화를 너무 많이 봤나, 아빠가?
<laughs>
왜 비 냄새가 나지?
새벽.
항상 비 오면 다 얼어붙는데.
그러게.
비린내 나.
바닷가 앞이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유명한 곰치국 파는 데야.
난 아예 곰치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아!
생선구이. 우와.
이거 뭐예요?
그렇지?
어, 음, 음, 생각보다 맛있다.
맛있지?
음,
이 생선 이름 뭐라고?
명치?
어? 명치? <laughs> 열기.
열기, 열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선들이 그렇게 많대. 어선이 뭔지 알아?
어선이 뭔데? 어부, 어부는 아는데?
어선 몰라? 어부 알지?
어.
어부들이 타는 배가 어선이야.
아.
여기 어디라고?
여기?
어.
바다.
주문진.
어, 주문진?
어.
어, <laughs> 이러면 계속 막 까먹어.
왜 주문진인지 알아?
왜?
주문하면 진짜 갖다 줘. 나 열기 먹고 싶어 하면은 주문하잖아?
어, 응.
그럼 진짜 갖다 줘. 그래서 주문진이야.
그럼 나 갈치 갖다 달라고 할래.
가보자. 주문해라. 저기 여기 물에 빠지면 엄청 깊은 거 알지?
응.
못 구해줘 아무도. 오! <laughs> 우와! 우와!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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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밀지 마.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이런 장난 치면 안 돼. 어? 누가 위험하게 이런 장난 쳐.
아빠가.
됐지? 손가락 이렇게 하고 있어봐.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갈매기들이 새우깡인 줄 알고 콱 무는 거야.
어. 아빠 한번 해봐. 난
온다, 온다, 온다. 갈매기들 모여들지. 손가락, 내 건 너무 굵어. 너 걸로 유인해보자.
싫어.
손가락 해봐.
해먹고.
<laughs> 그러니까 여기 곰치국을 먹어야 되는데 생선구이 먹어가지고. 곰치국은 진짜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귀한 거거든.
왜?
곰이 들어있거든.
응? 아! <laughs> 곰치, 그, 난 곰치라는 생선이 들어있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아, 똑똑한데 어떻게 알았냐?
이거든요.
가자, 다음으로. 다음으로 출발.
Let's go!
말고 드라마.
아, 도깨비 드라마 찍은 곳이야, 이쪽이?
어.
건우, 너는 도깨비 말고 잘 먹으니까 먹깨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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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금도 먹고 있네. 어.
그러게. 어, 등대 엄청 많아. 저 다 등대야.
음.
등대 역할이 뭐라 그랬지?
로켓포.
어. 나쁜 놈들 오면은.
아, 배불러. 아, 소금빵 언제 나와?
응?
소금빵.
배불린데 빵을 또 시켰냐?
음, 음, 맛있어.
여기가 오죽헌. 돈에는 우리나라 위인들, 우리나라 훌륭하신 분들 얼굴을 담거든.
응,
잘 들어.
응,
율곡 이이는 오천 원짜리.
응,
그리고 신사임당은 오만 원짜리.
응,
신사임당은 율곡 이이 선생님의 엄마야.
응, 응.
저분이 누구시라고?
불고기,
어, 율곡 이이 선생님. 이이 선생님 엄마 이름 뭐라고?
신사임당,
맞아. 이제 안 까먹겠다.
이때 이영애 씨는 드라마 아나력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인연이 있어서 이렇게 사임당 역할을 바로 쌍둥이를 했어요.
음. 이거 만지면 쌍둥이 낳는 거야, 이제.
사이즈 한번 어, 내가
쌍둥이 나올 거야.
쌍둥이 낳을 거야?
내만하네.
눈 감고 손 올린 다음에 생각을 해봐.
응.
미래의 아내가 보여?
못생겼어.
못생겼어? 아.
화장, 근데 화장 진짜 잘 먹어.
네네. 잠시만요.
화장은 잘 먹어?
응.
아들, 뭐해? 그렇게 쌍둥이를 원해?
응.
여기가 자경문이라는 데야.
응.
오죽헌의 문을 가르는 그런 어마어마한 곳이야.
응.
이리 오너라! 이렇게 해야지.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걔 아무도 없느냐? 이리 오너라! 거기 아무도 없느냐? 네, 없습니다요. 아빠 사진 찍자.
오케이.
이 세상 지구 다 자기 기준으로 돌아가는 줄 알아.
얘 할머니가
뭐가 있나 봐보자. 문화재래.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어명으로 지었다고 해서 어제각이라고 한다.
뭐?
율곡 이 선생님이 썼던 책하고 벼루래. 건우도 나중에 커서 율곡 이 선생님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응. 응. 어, 어.
알겠어?
알았어.
아빠도 신사임당처럼 멋진 부모님이 될 테니까.
응. 알았어.
피나갔다, 야. <laughs>
이거 봐봐.
건민이는 아빠 말을 앞으로 잘 듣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응, 됐다.
아빠 잠깐만.
응.
이건 또 뭐야?
이거?
응.
말을 안 들으면 엎드려 뻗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레일 바이크라는 걸 탈 거야. 바다열차. 머리가 완전 난리가 났네.
아, 진짜 이거 뭐야.
다시 세봐. 몇, 우리 몇 밤이라고?
세 번.
어디 어디서 잤어? 첫날은
호텔.
음, 두 번째는
숙소.
펜션, 세 번째는
카르본.
카르본. 그래. 한 숟갈 먹어봐. 국물 맛봐봐.
조금만 먹. 맛이, 맛,
얘 안 먹는데요?
아, 먹을래, 먹을래, 먹을래.
응, 응. 예.
그래 봐봐요. 아유, 셀라.
다 했어? 벌써? 어. 안녕.
안녕.
안 나오는데 얼굴이? 응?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여기가 그 유명한 교동짬뽕 강릉 본점이야. 한번 먹어보자. 가자.
짜장면 없어?
어?
짜장면 없어?
사람 있겠지. 교동짬뽕 본점. 와, 국물이 좋네. 이제 인천으로 가자.
오케이.
응.
아빠 휴게소에 도착했는데 와라. 누가 박아 있거든? 먹어볼게.
할아버지, 저희, 저희 나중에 만나요.
어. 어, 우리 이제 간다.
예.
아, 사랑해, 우리 애기.
할머니, 다음에 만나요.
네, 안녕히 가세요.
드디어 집에서. 오늘도 권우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아리야, 가자. 응.